오케이. 여기는 진남 경기장이고요. 어, 진남 경기장에서 출발해가지고 저 만성리까지 한번 갔다 왔는데요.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뛰어봤고요. 어, 오늘 처음 신어본 뉴발란스 엘리트 v5 어, 짭초게가 느낀 개인적인 느낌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전체적인 느낌은 베이퍼플라이 쓰리랑 좀 유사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제가 무게 말씀드릴 때도 베이퍼플라이 쓰리 무게랑 약간 비슷하다 라고 했는데, 음, 뛰는 느낌도 베이퍼플라이 쓰리랑 좀 비슷한 느낌이었고, 제가 발은 칼발인데 칼발이면서 평발이기도 하거든요. 그 나이키 제품들 있죠. 알파플라이는 그 아치 쪽에 간섭이 굉장히 좀 크게 느껴졌었고, 베이퍼플라이도 내 발에 꽉 맞는다는 느낌은 좀 덜 받았는데, 이 엘리트 브이파이브는 뭔가 제 발에 착 감기는 느낌이 많이 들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. 뉴발란스 신발이 제 개인적으로는 나이키보다는 더 맞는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, 러닝을 할 때 발 구름이 있잖아요. 다음 발을 앞으로 내밀 때 조금 더 튕겨주는 느낌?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. 어, 한 발 한 발 내딜 때 다리에 힘이 좀 덜 들어가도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느낌을 더 많이 준다. 한마디로 저한테는 나이키보다는 뉴발란스 이 엘리트 브이파이브가 좀 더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사 분 초반대를 달리는 그 서브 쓰리 주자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 있는데, 한 세 시간 반? 삼삼공 정도 하는 주자들에서 한 서브 포 하는 주자들 그 사이에서는 풀코스 달리기 괜찮은 신발인 것 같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엘리트 브이파이브에 대한 리뷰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. 예, 다음엔 십일월 달에 순천 남승룡 마라톤이 있거든요. 그 남승룡 마라톤 출전하는 모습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